Five, four, three, two, one, go.
안녕하세요, 유창경입니다. <laughs> 오래간만에 혼자 여행 와가지고 이렇게 오래간만에 영상 찍게 됐네. 음. 오늘 내가 온 여행지는 마카오, 마카오에 왔어. 마카오를 어떻게 한 번도 올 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영상 찍는 것 때문이라도 한 번은 오게 되네. 그래서 어, 지금 일곱 시인데 여기 도착한 지 한 시간 됐거든. 여섯 시에 도착했어. 그래가지고 이제 좀 씩씩하게 공항에서부터 어? 마음을 다 잡아가지고 찍으려고 그랬는데, 와, 덥고 정신도 없고 짐도 무겁고 해가지고 못 찍었어. 그래가지고 바로 택시 타고 어? 호텔 와가지고 바로 체크인하고 체크인하고 어 <laughs> 체크인하고 저기 영상 좀 어, 숙소 영상 좀 찍으려고 잠깐 나왔어. 어, 와, 너무 덥다. 한국이 지금 칠월 이십육일이거든. 오늘 어, 여, 여기도 한국도 지금 엄청 더운데 와, 와, 잠깐만 나와 있어도 덥다. 어, 내가 오늘 어, 소개해줄 숙소는 이거야. 어, 하버뷰 호텔, 어, 하버뷰 호텔 마카오. 어. 아니, 뭐 내가 여, 여행 스타일이 리뷰도 잘 안 보고 뭐 하는데, 어, 잠깐 아까 체크인하고 짐 놔둔다고 잠깐 들어갔다 나왔는데 너무 괜찮아서 어, 이거 정도는 소개시켜줘도 될 것 같아서, 어, 금액 대비, 어, 남자 혼자 여행에 어, 마- 너무 만족스러워서 소개시켜줄게. 어, 다시. 하버뷰 호텔이야. 하버뷰 호텔. 어, 이제, 어, 이제 들어가 보자고. 아, 더워. <clears throat> 야, 근데 되게 오래간만에 영상을 찍으니까 엄청 낯서네. 아, 진짜 영상 잘 찍는 사람들 대단해. 아, 말, 할 말도 생각 잘 안 나고 그런데.
이 근처에, 아, 숙소 소개를 조금 하면 금액이 일 박에 한 십삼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 어, 십삼만 원. 어, 괜-, 엄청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바로 잡았지. 사진 보고 골랐어. 사진 보고. 어, 리뷰랑 뭐 이런 거는 안 보고 그냥 오로지 그냥 건물 사진만, 방 사진만, 컨디션만 봤지. 어, 일단 가보자고. 하버뷰. 어, 가자. 파란, 파란불이다. 남의 나라에서 사고 치면 안 돼. 아, 한국도 지금 쪄 죽는데 마카오도 마찬가지다. 어차피 마카오 며칠 있을 거니까 마카오 이것저것 한번 해보자고. 어, 어차피 다 어차피 내가 선택해가지고 할 건데, 어, 은, 은근히 할 게 많아. 은근히. <laughs> 그래서, 그래서 좀 기대가 돼. 나도 사실 이것저것. 어, 마카오, 어, 재밌을 것 같다. 아씨, 한번 잘, 영상 한번 잘 찍어보자. 어유, 사람, 근데 여기 일 층이 로비, 로비도 있는데, 저기 막 금, 어, 장, 뭐라고 하지? 주얼리, 주얼리 샵도 있고, 막 먹을 것도 있고, 로비 앞에, 어, 되게 뭐가 많아. 이거 엘리베이터 하면 내가 좀 뭐 보여줄게. 어, 여기가 로비야. 괜찮지? 음. 들어오면 여기서 체크인 하면 돼. 나는 이미 체크인이 끝났지. 음. 어차피 체크인, 어우, 시원해. 살 것 같아. 네, 올라가 보자고. 일 층에 뭐 이것저것 많은데, 어, 좀 나중에 천천히 내가 다 소개시켜 줄게. <laughs> 어, 어, 야, 씨, 이거 봐, 엘리베이터. 응. 이거 찍고. 난 육 층이 육 층. 이 보면은, 여기 뭐야. 지에프층에, 지에프층이 금방 그쪽인가 봐. 호텔 로비고, 엠에프층에 레스토랑, 바, 그 맨 밑에 거 뭔지 모르겠고, 그 다음에 일 층이 스파, 이 층이 헬스장, 수영장, 그리고 사 층부터는 이제 호텔 이런 거 같아.
얼만큼 이용할지는 잘 모르겠는데 레스타, 레스토랑이나 바는 한번 가보지 않을까, 저녁에? 오늘 시간이 많이 돼가지고 저녁 먹고는 솔직히 조금 여행 첫날 좀 무서워가지고 일찍 들어올 수도 있단 말이야. <laughs> 아이씨, 아이, 좀 무서워. 혼자 외국에 늦, 늦은 시간까지 돌아다니는 거는. 음. 여기 보면은, 어, 복도야. 여기 내, 내 층 육, 육 층이고 내 방은 육백십일 호. 어, 아까, 아까 에어컨 틀고 나와가지고 괜찮아. 봐봐. 일단 이게 이제 입구야. 아, 숙소 진짜 나는 이제 혼자 여기를 있어야 되니까 너무 마음에 들거든. 여기 봐봐. 딱 들어와서 여기 바로 오른쪽이 화장실. 예, 화장실 컨디션 괜찮아. 어, 화장실 깨끗해. 그렇게까지 기대를 안 했는데 깨끗해. 욕조 풀. 어, 그냥 뚫려 있어. 혼자 있었네 뭐. 이제 여기가 이제 여기에 그거 있더라고. 아까 금고? 어, 금고 있고 가운 있고. 어, 이 안에 이제 내 짐 아까 집어넣어놨지. 가운 있고 와이파이. 어, 여기 와이파이 빵빵하더라. 빵빵해. 어, 이제 이제 침실 보고, 음, 침실. 아니, 킹 사이즈 하나 달라고 했는데 없대. 없대. 그래가지고 그냥 어, 더블 베드 있다고 하길래 그냥 그거 달라고 했지. 어때? 남자 혼자 여행해도 괜찮고 솔직히 좀 가성비 여행 따질 거면 음, 여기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뭐 다른 다른 이제 좋은 그 호텔들을 안 찾아봤는데 아, 아, 잘 보지도 않았고 뭐 너무 이제 비싼 것들은. 근데 이제 어, 나 혼자 이제 여 며칠 지낼 숙소로는 엄청 마음에 들어. 이 밖에 뭐 바다뷰도 아니고 뭣도 아닌데 이게 정원뷰 같은 거다? 보여줄까? 어, 정원, 어, 정원뷰 같은 거야. 어, 커튼 치- 하면. 근데 창문은 안 열려. 아까 한번 열어보려고 했는데 안 열려. 어, 이제 혹시나 내가 저번에 인도네시아 갔던 것처럼 저기 혹시나 동네 한 바퀴 이런 거 하게 되면 이 근처 저 바로 옆에 바닷가야. 거기도 한번 하고, 그리고 포르투갈 어, 식당이 있더라고. 거기 한번 가서 먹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뭐 동네 한 바퀴 비슷하게 어 여기 한번 다 찍어줄게. 어 오늘은 어 숙소 한번 찍어보려고 영상 찍었지. <laughs> 그리고 이제 씻 아마 씻고 이제 좀 씻고 이게 막 다 떡져가지고 땀 많이 흘려가지고 그 씻고, 그러니까 한번 나가보려고. 밖에 이제 밥도 먹어야 되고, 혹시나 이제 밥 먹고, 어, 뭐 이제 쓱 이제 동네 구경 좀 할, 할까? 아, 하려면 좀 해보고 그러고 들어오려고 오늘은. 그래, 오늘은 조금 피곤하기도 하고 일찍 자고 이제 내일부터 또 일정 해야지. 그러니까 이따가 씻고 저기 다시 보는 걸로 하자. <laughs> 모르겠어. 영상이 남을란가 모르겠는데 열심히는 찍어볼게. 아, 아, 여, 숙소 괜찮다고 봐 나는. <laughs> 음. 십삼만 원. 일 박에 십삼만 원. 스탠다드 룸. 음. 알겠어. 암튼 숙소 소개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어, 또 좀 이따 보자고. 좀 이따, 어, 밥을 먹으러 갈지 아니면 동네를 한 바퀴 구경할지 모르겠지만, 어, 조금 이따 만나자고. <laughs> 안녕.